상자 있네요. 나이스 상자. 이거 자물쇠 제가 이거 잘 따거든요. 오케이, 땄다. 벽돌 망치, 파우치. 어, 좋아. 파우치는 상자. 어, 자, 아, 바로 아래에 나쁜 놈 있네요. 아, 이거 어디에 있을까? 지도상에 표시가 아직 안 되고 있어요. 일단은 여기나 아니면 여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라면 여기도 좀 머네. 아, 자, 일단 뛰어갈게요. 아, 자, 올라와서 자, 이쪽으로 자, 넘어가지고 자, 올라가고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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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잘 올라왔어. 지금까지 잘했어. 잘했어. 자, 밟고 뛰어 올라가서 자, 이거 밟고 뛰어 올라가고요. 올라가고 저 앞에 있다. 저 앞에 있어요. 자, 일단 폭죽 들어주고요. 천천히 앉아서 가볼게요. 이쪽 조용한데? 자, 미어캣이야? 아, 좀비 게임만 했다 하면 미어캣이 되네. 아무것도 안 보이죠? 자, 여기서 앉아서 지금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가면 못 가요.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건물 위, 위층에 있죠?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벽이 막혀 있어요. 이쪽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아, 좀 가까이 좀 있어라. 아, 여기 아까 어, 왕좀비 있었는데 여기. 천천히 조심조심. 아, 최대한 은신해서 갈게요. 제가 게임을 해보니까 저는 은신 매복, 뭐 자물쇠 따는 거 이런 거, 도둑질 막 이런 거에 소질이 있더라고요, 게임상에서. 어, 어, 저 앞에 좀비 있어요. 걸리면 안 돼요. 자, 폭죽 던져주고, 자, 숨어주고요. 여기 위에 있습니다. 여기 안 올라가지나? 자, 올라오고.
아유, 진짜. 아유, 진짜. 걸렸어, 걸렸어. 아, 아, 자, 밟고 올라가서 올라가고요. 자, 예. 야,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너한테. 아, 자, 아, 아, 자, 넘어가고요. 아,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짜증나, 진짜. 도망가지 마. 어디 갔어? 자, 저 아래 있네요. 아, 발바닥, 발바닥. 아, 자, 어디 갔어? 여기 어딘가 있는데? 자, 폭죽 던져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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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는데. 아, 잡았는데. 아, 아, 잡았는데요. 아, 열받아. 죽인 게 아니라 거기서, 저기서 제가 생체 그 조직을 뭐, 먹어야 되거든요. 아, 다 했는데. 아, 진짜 신경질 나. 아유, 열받아, 진짜. 자, 폭죽도 여섯 발이나 썼고요. 아, 애들 데미지가 너무 세. 두 방이면 죽어버리니 뭐 이거. 자, 여기로 올라가고요. 저기 시체가 아까 있었죠? 아까 이쪽에 시, 이쪽 근처에 시체가 있긴 했는데 어디였지? 여기 어딘가 시체가 있었거든요. 만약에 제가 먹을 수가 있다면 지도상에 표시가 됐겠죠? 그쵸? 지도상에 표시가 됐었을 겁니다. 만약에 제가 먹을 게 있다면. 아, 저 개놈 자식들 저거. 아우, 빡쳐. 지도 좀 볼게요. 볼터 출현 지역이 여기 또 있네요. 아, 아까 운 좋게 얘가 지가 떨어져서 죽었거든요. 진짜 도망가다가 떨어져 죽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행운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조심조심. 네, 이번엔 반드시 먹는다. 어, 자, 어, 자, 이쪽으로 오네. 아, 이쪽으로 오네요. 아, 재수없게 진짜. 이쪽으로 그냥 무시하고 가로질러 가는 건 말도 안 되고요. 하, 참. 아우, 진짜 난이도 바꾸고 싶다. 중간에 난이도 바꿀 수가 없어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난이도 바꾸면. 아이, 제기라 진짜. 자, 올라가고. 자, 이쪽에 좀비 한 마리 있는데 이거 밟고 갈게요. <clears throat> 자, 기술 포인트 하나 획득했고, 이거 허브 먹어주고요. 여기 안전지대가, 어, 저 안에, 저 앞에 있다. 저 앞에 있죠? 저 앞에 있어. 어, 여긴 그나마 좀 쉬워 보이는 지역이에요. 여기서 반드시 성공해야 돼요. 이번엔 내가 성공한다. 어, 자, 뛰어주고. 아유, 진짜. 먹을 수 있어. 어! 아유, 진짜. 자, 해주고, 어, 자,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안 먹어줘, 안 먹어줘, 안 먹어줘. 아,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저 시체 일단 놔두고 죽인 다음에 다시 와야 되나? 아, 열받아. 어, 저 지도상에 표시되네요. 어느 지역에 있어? 얼마나 멀리 있는 거지? 아, 미니맵상에밖에 표시가 안 되네요. 큰 지도에는 안 나와요. 미니맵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디로 나가는 거야? 어, 여기? 자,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됩니다.
어어, 야야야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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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올라가고. 어. 먹어, 먹어. 그렇지, 그렇지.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Okay, Doc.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Here comes your chunk of zombie guts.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자, 일로 올라가고. 자, 안전지역입니다. 아, 자, 넘어가, 넘어가. 아유. 먹었어. 자, 먹었어요. 힘도 올라왔고, 민첩도 올라왔고. 아, 해냈어. 어, 이건 뭐지? 민첩, 탈출. 바이터에게 더 빨리 풀려날 수 있고, 던지기. 주변으로 적을 던질 수 있고요. 낙법. 일단 낙법이 필요할 것 같죠? 낙법 배우고요. 그리고 힘으로 가서, 힘은 이거밖에 배울 게 없네. 뭐지? 전투 숙련자? 자, 배울게요. 오케이. 이런 건 볼 수 있나? 어! 볼 수 있구나, 이렇게. 발, 발길을 사용하려면 쓰러져 있는 적의 머리 위에서 이 버튼을 눌러 머리를 짓이겨 버리십시오. 어, 이거 괜찮다. 이건, 이건 무슨 버튼이지? 이건 뭐지? 야, 이건 토르의 망치인데? 어우, 자. 야, 범위 공격, 범위 스턴. <clears throat> 이런 게 있네요. 밟기, 전투 전문가, 최고의 전투원, 급습. 아, 이거 배워야겠다. 아, 이거 배우고 싶다. 아, 이거 많이 있네요. 전설은 또 뭐가 있지? 이렇게 화, 확인해주고 볼 수가 없네요. 민첩성. 민첩성에서는 궁극의 스킬이 뭐가 있을까요? 벽을 한번 밟고, 아, 반대로 뛰는 거? 자, 볼 거 없네요. 자, 한숨 자고 갑시다. 한숨 자고 날 밝으면 가는 게 좋겠죠?
Yeah, everything's still for sale. Just be quiet, okay?
거래하기. 자, 팔기. 어, 모든 귀중품 팔기. 자, 오케이. 다 팔았고요. 지금 보시면 뭐 시간이 뜬다거나 그런 거 없죠? 자고 일어나도 될 것 같아요.
Feel free to browse. I'm stocked up on the good stuff.
아침까지 기다릴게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갑시다. 여기까지 가면 될 것 같아요.
낮에는 도망가기가 좀 쉽습니다. 낮에는요. 어, 뒤에, 아, 도망가기 쉽다니까 저것도. 쟤는 바, biter들이거든요. Biter. 물린 지 얼마 안 된 애들입니다. 자, 올라가서 여기서 잡을게요. 올라와. 올라와. 두 마리나 있네. 아, 여기, 여기, 여기 나쁜 놈들이 있구나. 어어어, 내려가, 내려가. 야, 쟤네랑 싸워, 쟤네랑. 자, 이쪽으로 몰아서, 이쪽으로 몰아서, 몰아서 떨어뜨릴게요. 쟤네랑 싸워, 쟤네랑. 쟤네랑 싸워, 쟤네랑. 어디가, 쟤? 자, 넘어가서 좀비 도와서 싸울게요. 어, 자, 올라갈 수 없고. 자, 일로 올라가서, 어어. 자, 올라가고요. 왜 날 쫓아와? 쟤네랑 싸우라니까. 아니, 야, 쟤네랑 싸우라고. 진짜 재수없게, 진짜. 자, 잡았네요. 얘는 잡았고요. 어, 자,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야, 넘어지면 죽는 거야. 넘어지면 죽는 거야, 임마. 죽는 거야, 이 자식아, 임마. 죽는 거야. 죽는, 죽, 죽어, 죽어, 죽어. 자, 스태미나 채워주고요. 혹시 근처에 접근하는 애 있나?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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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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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클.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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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무기 새 걸로 바꿔주고요. 자, 올라갈게요. 어어. 자, 올라가고요. 자, 일단 앉, 앉아줄게요. 근처에 좀비 소리가 계속 나서. 어, 붙었구나. 잘 됐어, 잘 됐어. 자, 피해주고.
자, 밟아서 스턴 걸어주고. 자, 스턴이 안 걸렸어. 아! 야, 이 자식아, 발차기 안 맞고요. 얘네 사람들은 싸움을 잘합니다. 자, 아유. 어우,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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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니네 왜 이렇게 싸움을 잘하니? 여긴 좁아서 오피할 거야. 태클을, 어! 죽었어. 아, 나 진짜 세다. 생존 포인트 감소 이천 점. 야, 못 싸우겠네. 기본적으로 잡몹들하고 싸우려면 이거 아이템을 꼭 써야 되나? 아유, 진짜. 아유, 좀 안 죽고 좀 잡아보고 싶다, 진짜. 쟤네들 잡는 게 중요한 게 왜냐면 보급품을, 쟤네 보급품이 떨어지면요, 배틀그라운드 해보신 분들처럼 위에서 보급품이 떨어집니다. 하늘에서. 근데 그 항상 쟤네들이 먼저 선점을 하고 있어요. 쟤네를 죽여야 제가 보급품을 독식을 할 수 있거든요. 안 그러면 보급품을 도난, 도난당해요. 제가 아무것도 먹지 못한다는 얘기죠. 어어어, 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자, 뛰어넘어주고, 어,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는 어떻게 저기로 올라갈 수 있나? 자, 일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저기로 올라가야 돼요. 아, 뒤에 쫓, 쫓, 쫓아온다. 자, 일로. 아유, 발바닥. 아유, 발바닥, 발바닥. 아유, 진짜. 낙법 배웠는데. 자, 여기서부터는 건물이 있으니까 여기 이제 제 홈그라운드죠. <clears throat> 자, 올라가서 자, 이쪽으로. 자, 잡고요. 자, 뒤에 바이터 붙었습니다. 자, 올라가고. 자, 올라와. 자, 넌 내려가고, 너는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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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망치, 망치. 자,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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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올라와봐. 어어, 몇 마리야, 몇 마리. 아, 세 마리, 한 마리 더 있었구나. 자, 이러면 도망가야죠. 자, 올라가고요. 자, 뛰어주고, 자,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자, 여기서 뛰어주고.
아, 자, 갈 수 없어, 갈 수 없어, 갈 수 없어. 내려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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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자, 일로 넘어가고요. 자, 여기, 아, 위로 올라갈 수 없나? 자, 일로 가서 얼마나 먼 거야? 아, 거의 다 왔네요. 자, 얘 뛰어서 가지고요. 자, 올라가고. 흑, 자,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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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올라가고, 자, 자, 올라가고. 아, 아. 자, 위로 해서, 아, 아, 자, 위로 올라가고, 자, 올라가고, 자, 점프, 자, 점프. 이렇게 가면 좀 안전하죠? 자, 다 왔네요. 다 왔습니다. 아이고, 어려웠다. 어, 아닌데? 여기 아닌데? 조금 더 가야 되네요. 자, 그래서 이쪽으로 뛰어서 아, 올라갔고, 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자, 아, 자, 올라가고, 어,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 올라가고요. 너는 잡는다. 내가 너는 잡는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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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언제 올라, 언제 이렇게 잘 올라왔어? 너는 내가 잡고 간다, 내가. 아, 내가 분풀이를 좀 해야겠어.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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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임마. 자, 다시 올라와. 다시. 다시. 뭐해, 죽었어? 도망가네? 제 건물 타는 속도 보이세요? 방금 건물 타는 속도 보셨나요? 어마어마하죠, 쟤. 제가 바이터라고 물린 지 얼마 안 된 좀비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생체 조직이, 근육 조직이 남아있어서 저렇게 빠른 겁니다. 자, 올라와. 그렇지. 올라왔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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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어, 뭐, 누가 뭘 던졌는데? 어어어. 에이치피가 얼마 없어요. 자, 이쪽으로. 아.
Long as we're here.
와, 방금 죽을 뻔했습니다. 야, 너 뭐야? 너 안 내려가? 여기 안전지대야, 임마. 야, 쟤 안전지대에 지금 좀비가 뛰어다니는데? 아, 죽였구나.
You seen Volatile yet?
제가 먹어주고요.
That's what Zara calls them. I call them night runners. Buddy of mine saw a fucking night runner jump from the thirteenth.
자, 제레한테 아이템 건네줄게요. 야, 앞으로 이런 건 네가 직접 해. 어디 갔어? 얘 어디 있어? 여기 안에 있나? 아, 여기로 들어가면 되네요.
가져왔어, 이 자식아, 임마.
Ah, Crane, come in, come in.
아, 할아버지시구나. 가져왔어요.
Did you get the samples I asked for? Excellent, excellent. I was just telling Doctor Camden about you.
Hello, Mister Crane. Glad to have you working with us. You, uh, sound like an impressive individual.
Interesting stuff what passes for blood in this creature. Photosensitive. Quite deadly if used on a weapon, I'd wager.
자, 무언가 새로운 무기를 개발할 수 있는 재료라고 해요.
But I digress. My last bit of reagent here, and a reserve vial of... Oh my word. This tissue, it's testing positive for the recombined virus. Camden, do you know what this means?
The meat experiment worked.
When I dosed the meat samples with the altered strain, it's had an effect. This could explain all the different mutations. But I can't. Camden could. He has the equipment, but we have no way to get the research to him.
Well, you can talk to him on the radio. Why not share the info that way?
There's too much data, Crane. It would take years. We'd both be dead and gone before he finished.
Water, water everywhere, and not a drop to drink.
What if I delivered this stuff to you, Doctor Camden? By hand. The data and the tissue samples both.
Crane, getting from there to here would be insanely dangerous.
Yeah, but it could mean a cure, right?
자, 아마 치료제를 이제 이 데이터를 제가 직접 가져가는 것 같아요.
You don't know how much this means to the people, to me, to all of us.
인터넷 속도보다 제가 더 빨라요. 인터넷으로 업로드하는 것보다 제가 직접 배달하는 게 더 빠르다는 얘기죠.
I'll contact you when everything's ready. You must go now. Much to do.
그래, 내가 배달해줄게.
Much to do.
이런 건 뭐 내 임무지 뭐. 자, 분명히 쉽지 않다고 얘기했거든요. 쉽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Crane, you there? Omar and I went to blow up that nest.
Wait, you what? Fucking hell, Rahim, that was my job!
Oh, right, because you're more qualified to handle explosives than I am. You're just a goddamn tourist.
자, 라임이 누구냐면 그 꼬마애거든요. 꼬맹이가 지금,
We messed up. Messed up bad.
All right, what happened? Where are you?
We're on the overpass and it's all going to shit.
아이고, 꼬마애가
Listen, head to the train yard. Find a place to hide. I'm on my way.
제가 전에 무슨 일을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꼬마애가, 아유 진짜
Rahim! Rahim! God damn it.
내가 한다니까 지금 꼬마애가 제 임무를 대신하려다가 지금 망한 것 같아요.
Brecken, Brecken, do you copy?
일단 갈게요.
Yeah, I copy. What is it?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서 도와줄게요.
I'm on my way to get Rahim.
Rahim? He's here in the tower.
야, 그게 얼마나 위험한 데인데 거길 네가 직접 가면 어떡해.
No, he's not. He and Omar went to blow that nest, and now they're in trouble.
They what?
자, 뭐야, 여기 다 철조망이 쳐져 있네.
Fuck! Where'd they get the explosives?
Well, I... Look, I stole them from Rais.
Oh, Jesus H. Christ!
I'm close. I'll get them to safety, Brecken.
You damn well better.
아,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반대로 왔네요.
You save him, you hear me? You save him so I can kick his fucking ass! Does Jade know about this?
No, she doesn't.
For God's sake, don't tell her. She'll go out looking for him, and I don't need her getting herself killed too. God damn it!
제가 무슨 폭발물로 할 수 있는 미션이 있었는데요. 지금 그거를 다른 애가 <clears throat> 그 꼬마애가 있어요. 그 여자 주인공의 동생, 남동생인데 젊은 혈기에 그 녀석이 자기가 직접 하겠다고 간 것 같아요. 어, 얘네, 얘 구해줄게요. 얘 구해주면 돈 줄 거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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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얘네 편하게 죽여주고요. 자, 아이템 먹어주고, 아! 자, 구해줬습니다. 돈 줘. 돈 줘, 빨리 와서 돈 줘. 자, 뭐, 아이템 먹었고요.
I left the safe zone when I heard Rais was kidnapping survivors.
어, 알았어. 다음에 얘기해. 감사의 인사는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올라가고, 자, 올라가고요. 자, 빨리 도우러 갈게요. 주인공 남동생이 위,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게 저 때문이죠. 제가 아이템을, 그 폭발물을 숨겨놨는데 그 정보를 줬거든요. 그 저 녀석이 지 혼자 하겠다고 간 거예요. 하여튼 단독 행동 하지 말라니까 꼭 영화 보면 저런 애들이 있더라. 혼자 가서 일 다 망치고. 스태미나 좀 채워주고요. 저 이러다가 여기서 죽는 거 아니야? 자, 밟아서 넘어가지고, 자, 올라가고요. <clears throat> 사용하지 않은 기술 포인트가 있다네요. 자, 근처에 강화 좀비 없죠? 없죠. 어, 기술 포인트 좀 사용해 줄게요. 기술, 민첩성. 아니고요. 어, 생존자. 생존자 기술. 어, 전기 울타리. 어, 행운이 깃든 수리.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네요. 이거 배울게요. 이게 무기 내구도 수리할 수 있는 횟수 제한이 있는데 저걸 배우면은 그 횟수 제한을 한 번쯤 무시할 수 있대요. 어, 자, 넘어가고, 넘어가고. 자, 넘어가서. 에이. 비켜, 비켜, 비켜. 시간이 없어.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놀아줄게. 자, 자, 밟아주고. 자, 밟고, 밟, 밟고 올라가서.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못 가네. 에이. 에. 자, 지금 뒤에 원거리 공격을 할 수 있는 애가 있어요. 자, 이거, 이거 터질 거야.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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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그렇지, 터졌고요. 저게 터지면 멀리 있는 바이터들이 쫓아와요. 빨리 이탈해야 돼요. 아, 자, 올라가자. 그렇지, 올라가고. 이 아이템이 있나? 자, 여기 아이템은 없고요. 자, 잘 도망온 것 같아요. 어, 여긴데? <clears throat> 고가도로 위에, 위구나. 위에 있네. 이 위에는 어떻게 올라갈 수 있지?
위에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요. 저쪽으로 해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 자, 왔다. 바이터 왔네요. 아, 저쪽에 또 보급품 있는데 저거 먹으러 갈 시간은 없겠죠? 어, 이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가네요. 못 가네? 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자, 좀 높은 데서 봅시다. 간다면 저기 철조망을 이용해서, 아, 저쪽으로 이용해서 편, 편하게 가자. 자, 아, 자, 올라가고, 아, 자, 넘어가고, 아, 자, 넘어가지고요. <clears throat> 이쪽으로 좀 편하게 갈게요. 스태미나 좀 채워주면서. 자, 넘어와. 아, 저리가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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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발차기 다 떨어뜨리고요. 자, 다 왔네요. 여기죠, 여기. 자, 아. 버스 위로.
Oh, shit. This is not good.
애들 다 죽었네.
Rahim, where the hell are you?